에스라 1장 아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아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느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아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에게명령하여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 사백 개라 사로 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2장. 옛적의 바벨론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업으로 돌아간 자, 곧 수륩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느엘라야와 모르드계와 빌산과 미스발과 위그웨와 루흠과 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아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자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아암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사개 자손이 760명이요 아니 자손이 642명이요. 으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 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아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의 자손이 42명이요, 기레다림과 급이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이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멸자손이 152명이요, 0아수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네위 사람은 포다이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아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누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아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무후님 자손과 누부심 자손과 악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아슬롯 자손과 무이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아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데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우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오게레타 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 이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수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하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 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부에 드리니 금이 6만천 다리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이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라. 에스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수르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재단을 만들고 하나님 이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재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저녁으로 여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초하로부터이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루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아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수룹바벨과 요사다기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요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함에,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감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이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이 사람들은 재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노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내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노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10편 7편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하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줄을 두르게 하시고 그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 그의 화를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미여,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미여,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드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요와께 그의 의의를 따라 감사하미여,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